끊임없는 기술 혁신으로 전력기술의 새 지평을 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력기술 혁신의 요람. 기술 개발을 통해 세상을 움직이는 곳. 전력연구원. 전력연구원의 오늘은 새로운 에너지 세상의 출발점입니다. 우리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법을 모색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에너지 기술 혁신을 선도합니다. 경영 효율 향상을 위해 송변전, 배전 전력망에 디지털 기술을 적용하여 지능형 통합 플랫폼으로 똑똑하게 자산을 운용 관리함으로써 설비 투자비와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전이라는 대원칙을 지키기 위해 자율로봇, 드론을 활용, 사람을 대신해 더욱 효과적으로 사고 예방과 설비 관리 기술을 개발하고 해킹이나 사이버 공격에도 전력망을 보호하는 기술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원격 감시, 분석을 통한 즉각적인 고장 대응을 위해 발전, 송변전, 배전 모든 분야의 디지털 기술을 적용, 지능형 플랫폼을 구축하여 안정적인 전력 공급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원거리 대용량 공급 방식이 가진 재생에너지의 변동성과 안정적인 전력계통 운영이라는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 차세대 광역전력망 감시, 제어 시스템 구축으로 미래 전력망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환에 대비하기 위해 세계 최초 해상풍력 일괄 설치 공법과 세계 최고 효율의 유리창호형 페로브스카이트 같은 친환경 에너지 기술, 그리고 브이투지 기술로 탄소 중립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전력연구원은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전력 전기시험소로 출발하여 해외의 선진 전력 기술을 도입하던 시절을 지나 이천 년대에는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송전선로와 종합배전 자동화 시스템을 국산화하고 한국형 탈황설비 준공과 한국표준형 원전을 개발하는 등 독자적으로 기술 개발이 가능한 fast follower로 대한민국의 전력기술을 이끌어왔습니다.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하는 독자 기술을 개발하고 microgrid 에너지 관리 시스템과 디지털 변전소 자동화 기술을 해외로 수출하는 동안 우리는 성공적인 first mover로 도약하였으며 마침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우리의 역사가 곧 대한민국의 발전의 역사이듯 앞으로 탈탄소 중심의 신뢰할 수 있고 회복력 높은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여 새로운 역사를 또다시 써나갈 것입니다. 더 큰 생각으로 더 멀리 바라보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해 걸어온 우리. 끊임없는 전진, 도전, 그리고 혁신이 있는 곳. 우리는 한국전력 전력연구원입니다.